있는 그대로 이제 사실을 보면은 지금 너희들이 눈에 안 보이지만 있는 거에 대해서 드러나기 시작할 거야. 첫째, 우리 삶을 자세히 보잖아. 그러면 유전정보라는 큰 그 강이 흘러가, 그지? 그런데 사람은 그 강에서 태어났다가 죽고, 강에서 태어났고 죽고 하면서 유전정보만 계속 흘러가는 거야. 이런 사람은 이 나무로 말할 것 같으면 이파리 나무 잎처럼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하고 사는 거고, 그러면서 이 나무가 자라는 거나 똑같은 거지. 생명들의 유전정보는 그 줄기라든가 그런 것이 엄청난 건데 우리가 잘 모르지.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나무를 보면은 위에는 그 마치 핏줄처럼 이파리가 있어. 이렇게 하여튼 나무들은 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잖아. 가지치듯이 올라가고 밑에도 뿌리가 이렇게 있어. 그러면 이것도 어떤 모양을 말하는 거야. 예를 들면 이거지. 지금 조직이 만든 인류의 발전 과정을 보면은 기독교 같은 경우는 아담과 이브가 맨 처음에 있고 인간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다는 거 아니야. 내가 박가인데 박가가 뭐냐 그러면 박씨 집안이 되는 거야. 박가인데 그 조상이 박혁거세야. 박혁거세인데 우리 조상이 그렇게 말해. 박혁거세 밑으로 쭉 사람이 퍼졌다고. 마치 박혁거세 이전엔 사람이 없는 것처럼 말을 하지. 그럼 사람들이 그걸 믿고 싶어해, 자꾸. 그리고 그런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, 내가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랬어. 그 뭐냐 그러면 두 사람이 네 사람을 놓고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, 그거는 예를 들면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. 예를 들면 한 사람 넣을 수도 있고 나 아내가 죽을 수도 있고, 그렇게 쫙 퍼져나가는 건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. 근데 이제 반대로 이거는 절대적인 거야. 그게 뭐냐 그러면 내가 있으려고 그러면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가 계셔야 되잖아. 그럼 우리 아버지 우리 엄마는 또 누가 계셔야 돼? 할아버지 할머니, 할아버지 할머니 양쪽에 다 계셔야 되잖아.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움직일 수 없는 사실 아니야. 사람이 혼자 태어나는 경우는 없으니까. 그러면 어떤 역사를 소중히 여겨야 되느냐 이거야, 내 말은. 그럼 이쪽 역사는 만든 거야.
이거는 믿을만 하긴 하더라도 정확한 건 아니지만 위로 올라가는 게 많다고. 그럼 무슨 일이 생기냐 그러면 너희들 머리가 혼란이 온다고. 첫째, 그렇다면 1000년 전에 사람이 더 많이 살았네? 그렇잖아. 거꾸로 올라가다 보면 더 많은 거 아니야. 그럼 그걸 니들이, 이건 도저히 너희 머리는 이해가 안 돼. 근데 사실은 그거야. 그래서 이제 내가 말할 수 있는 건 그거지. 사실인데 믿을 수 없어도 사실을 인정해야 되고, 사실이 아닌데 믿을 수 있는 거, 그건 한번 의심해야 된다는 거야. 자, 더 소개해 줄게. 예를 들면 조상이 쭉 올라가는 거야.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거야. 두 사람씩 늘어 올라가는 거 아니야. 그지? 한참 올라가면 원시 때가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면 원시 때 너희들이 말할 거 아니야. 그때 그렇게 사람이 많았었냐고. 어? 근데 사람은 많지 않았어. 그렇지만 확실한 거는 생명은 더 많을 수 있는 거야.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해줄게. 유전 정보가 발달해서 육체가 변형이 되는 거 아니야. 지난번에 강했잖아. 앞발이 손이 됐다고. 그럼 왜 거기다가 꼭 사람이어야 되냐, 이거야. 사람이어야 되냐, 이거야. 그 위에 짐승일 수도 있잖아. 짐승. 짐승도 생명이야. 너 곰 봐. 곰 보면은 뭐가 틀려? 앞발 있고, 눈 두 개 있고, 코 두 개 있고, 귀 두 개 있고. 걔네들도 사랑해서 애기 낳고 뭐가 틀려? 똑같은 거야. 그냥 우리가 좀 발달한 거야. 그지? 근데 왜 뇌정보는 거기에다가 차단막을 거냐, 이거야. 마치 사람하고 짐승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것처럼. 그게 뇌정보라는 거야. 자르는 거, 파괴하는 거. 그러면 짐승이 그때 그렇게 많았을 거 아니야? 확실히 말하면 인간보다는 많았을 거 아니야? 그러면 짐승보다 더 많은 건 없겠니? 그게 물고기야, 물고기. 물고기도 뭐냐 그러면 잘 봐. 눈 두 개 있고 코 있고 입 있어. 물고기한테 뭐가 없냐 그러면 뭐가 없어? 귀가 없는 거야. 귀, 그지? 물고기 귀 달린 물고기 못 봤잖아. 다 있는 거야. 움직이는 거 같고. 그러니까 동물보다 더 많잖아. 이렇게 고정관념을 떼어먹고 유전정보적으로 있는 대로 보면은 이게 보여 안 보여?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실제는 이거냐. 실제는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물고기보다 더 많은 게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도 곤충이야, 곤충. 곤충보다 더 많은 게 뭐야? 식물이야. 나무들, 그지?
자, 이해를 해봐 한번. 너희들이 아까 내가 말할 때 사람하고 짐승하고 비슷하니까 믿어지지? 근데 뭐가 안 믿어져? 곤충하고 나무하고 연결시키려니까 잘 안 되는 거야, 그지? 근데 그 기능을 보면 알 수 있다고. 기능이 뭐냐 그러면 나무는 움직이지 못하는데 곤충은 움직이는 거야, 그지? 그러니까 나무보다는 곤충이 유전정보로 발달된 거라는 거야. 그러면 나무는 못 움직이잖아. 그 대신 뭐가 하는 거야? 뿌리를 내리고 쓸 수 있는 거냐? 근데 쓰지 못하는 게 있어. 그게 뭐냐 그러면 끝없이 저항이 없는 대로 흘러가는 게 있어. 그게 물이야, 물. 그건 쓰질 못하잖아. 머물면 썩으니까. 물 보면은 밑으로 내려갔다가, 너희들 잘 보면 있잖아. 개울물이 강물이 됐다가 바다가 됐다가 또 수증기에서 하늘로 갔다 비가 돼서 떨어지고 도는 거 아니야. 자꾸 저항이 적은 쪽으로 가는 거라고. 그러면 지금 유전정보로 보면은 물도 유전정보가 있다는 거야. 근데 과학자들은 그걸 발견을 못할 거야. 나무에도 유전정보가 있고, 이렇게 진리로 보는 게 원칙이야. 그럼 또 물 위는 없느냐? 있어. 왜 없겠어? 물이 뭐가 합쳐서 된 거야? 공기가 산소와 수소 합친 거냐? 물보다는 더 많은 건 공기 아니야? 하늘 전체 공기인데, 그지? 그 다음에 공기보다는 더 많은 게 없겠냐? 있어. 그건 빛이야, 빛. 빛이 쪼개져서 쪼개진 가루가 공기 되는 거야. 근데 너희들이 이렇게 말하면 머리가 좀 아프지? 내가 여기서 끝낼게. 더 쭉 올라갈 수 있어. 계속 올라갈 수 있어. 오늘 이야기는 이거야. 중점적인 얘기는 뭐냐 그러면, 생명은 확실한 거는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많다는 거야. 내려갈수록 적은 건 뭐냐 그러면 그만큼 기능이 합쳐진 거야. 합쳐지니까는 예를 들면 우리한테는 동물의 기능이 수많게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된 거야. 합쳐졌다는 거 알지? 이게 분산을 하게 되면, 기능을 분산하게 되면 그렇게 점점 많아지는 거야. 근데 내가 첫 번째 말을 했어. 어떤 건 믿을만 하다고? 엄마 아빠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다는 거, 기하급수적으로 위에 많다는 거, 그거 니들 머리로 이해가 안 되잖아. 너도 안 되지? 근데 말 들어보니까 어렴풋이 보이지? 거기다 동물을 집어넣어 보니까 보이잖아. 동물을, 그지? 물론 이제 너희들이 더 깨달아야 돼. 이거 한이 없어. 근데 지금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건 골자는 이거야. 너희들 머리로 이해 안 되는 게 진실일 수 있다는 거야. 너희들 머리는 한없이 미약하고 모자르고 단편적이고 부족한 거야. 그걸로 다 이해하면 안 돼. 그거는 아주 일부밖에 이해를 못 하는 거야. 그러면 뭐가 중요한 거야? 이치가 중요한 거야. 그걸 우리가 진리라고 그래. 진리.
지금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건 이치적인 말이야. 그리고 이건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야. 깨달음에서 생긴 거야. 이건 뭐 진화론하고 또 틀리는 얘기야. 진화론은 이렇게 깨달은 게 아니고 진화되는 과정을 과학적인 시각으로 본 거고 진화론이고, 이건 깨달음으로 본 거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다는 거야. 자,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. 생명들은 유전정보 강이 흘러가도록 점점 발달을 하는 거야. 그럼 쉽게 말하면 이거 아니냐. 강이라는 게 막 흘러가. 근데 그거를 사람이 먹으면 사람이 되는 거냐? 물이 사람이 되는 거냐? 너 사람 보고 그 사람 속에 있는 물 보고 저건 물이고 이거는 뭐 고기 덩어리고 이렇게 말하니 전체적으로 사람이라고 그러지. 그 물을 고기가 먹으면 고기가 되는 거야. 동물이 먹으면 동물이 되고. 이거 아니야. 거기에 수많은 유전정보가 합쳐 흐르는데 그 물을 먹고 육체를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틀려지는 거 아니야. 그러면 그 사람의 유전정보가 만드는 육체 기술에 의해서 뭐가 되는 거야? 틀려지는 거 아니야. 물이 다 이렇게 변신을 하는 거야. 내 몸에 들어와서, 그지? 내가 예를 들면 내 유전정보에는 사람 육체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으니까 그 물을 먹고 유전정보를 통해서 사람 육체를 만든 거 아니야. 그럼 그 물을 개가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개를 만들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 유전정보 강이라는 거, 그게 좀 이해가 안 되도록 이해해야 돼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건 그거야. 야, 내가 저렇게 물 같은 육체를 가지고 누구의 도움을 안 받고 오로지 조상의 도움을 받고, 조상의 도움도 받은 거 아니야. 사실은 나중에 하겠지만 이런 육체를 만들었다고? 아, 그러면 나는 정말 대단한 존재구나. 어쩌면 내가 하나님인지도 모르겠구나. 그러다가 아, 나는 하나님이로구나 이렇게 깨닫게 돼. 그럼 못하는 게 없는 거야. 그럼 너희들이 그럴 거냐? 못하는 게 없으면 도깨비 방맹으로 돈 나오라 뚝딱 하면 나올 수 있냐고. 그렇게 하는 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야. 그거는 기계적인 거야. 그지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돈을 만들려고 그러면 지혜롭게 순리에 의해서 만들 수가 있는 거야. 뭐든지. 육체를 만드는데 못 만드는 게 뭐 있냐? 지금 너희들이 생각할 건 왜 인간으로 태어나서 인공지능만 못한 인간들이 많으냐 이거야. 그거는 지금 내가 한 것을 깨닫지 못해서, 알지 못해서 안 해서 그런 거야. 나는 이걸 알기 때문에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해. 내가 아빠가 만든 게 뭐뭐 있는지 가르쳐 줄 거야. 너 아빠가 세계 최초에 뭘 만들냐면 빛소금이라는 걸 만들었어. 그지? 근데 너희들은 그거 우습게 보잖아.
그건 어마어마한 거야. 나중에 너희들이 크면 알게 되는 거야. 자, 중요한 건 이거야. 능력이 있으면 자기가 쓸만침 만들어서 쓰다 가는 거야. 예를 들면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한꺼번에 평생 걸 다 먹냐? 그러고 살았으면 좋겠냐? 딱 하루어치 먹는 거 아니야? 맛있게. 그렇게 필요한 거만 먹고 사는 게 좋지 한꺼번에 다 먹는 게 좋냐고. 돈도 딱 필요한 만큼만 벌어 쓰는 게 낫지 다 벌어서 뭘 거야. 니들 재벌이 왜 빨리 죽는데. 그거 다 벌어가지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거 관리하다 죽는 거야. 전능이라는 말을 이상한 데 쓰면 안 돼. 전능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그 능력이 내재된 상태야. 그러면 그 능력을 뽑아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시대가 이제 변해. 앞으로 너희들이 사는 시대가 변하는데 그 시대가 변하면 그 시대에 맞는 능력이 나와서 사는 거야. 그러니까 너는 지금 나보다도 더 유전 정보를 많이 개발해야 그 시대에 살 수가 있는 거야. 그럼 100년 후에, 1000년 후에 이 몸 가지고 살 것 같아? 어림도 없어. 이 몸을 더 유전 정보가 그 시대에 맞게 변형을 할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건 뭔지 알았지? 이런 걸 하나 알면 저 물에서부터 계속해서, 그지? 나무로, 곤충으로, 물고기로, 동물로, 이렇게 사람으로 변신을 했다는 거야. 그지? 그 능력을 알면 나는 위대한 존재를 알게 되고, 거기에 비해서 이 뇌가 만든 원자탄이라든가 비행기라든가 무슨 로켓이라든가 이런 거는 정말 하짜는 장난감도 못 돼. 그러면 너희들이 어떻게 되겠어? 지금 김정은이가 원자탄을 만들었잖아. 근데 그걸 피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야. 그지? 난 있어. 원자탄 터져도 죽어도 괜찮고 사실은 피할 수도 있다는 거야. 이 시대 어느 시대든지 잘 살라 그러면 나한테 그런 능력이 있다고 믿으면 그걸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. 필요할 때 만들어 쓴다는 거야. 필요할 때. 그런 말만 믿지 말라는 거야. 이거 지금 이렇게 만든 거는 어떤 개념이 있냐 그러면, 예를 들면 아담과 이브가 있고 박혁거세가 있는데 그 밑에 자손이 이렇게 퍼졌다는 것은 우리가 똑똑하다는 거야. 그지? 거기 만든 하나님이 똑똑하다는 거야. 그 밑에는 비리비리한 거야. 근데 유전적으로 보면 밑에가 훌륭한 거 아니야. 그지? 종교를 만들 때는 어떻게 만들어야 돼? 사람들을 무시해야 되잖아. 깔봐야 되잖아. 그래서 종교고 그 정치하는 것들은 다 위에 사람들, 원신들에게 초점을 맞춰놓고 그 능력을 믿는다고 그걸 팔아먹고 산다고. 이제 잘 알아야 되는 건 그거야. 모든 인간이 만든 조직은 인간이 뇌정보가 만든 거야. 유전정보가 만든 게 아니야. 유전정보가 만든 것은 살아있는 거고 뇌정보가 만든 건 죽은 거야. 그럼 살아있는 것이 죽은 것의 주인이 돼야 되잖아.
그럼 너희들이 한번 잘 봐봐. 너희들이 볼 때 아빠도 비행기 타고 가끔 가면은 야, 정말 대단하다. 어떻게 이거를 이런 속도로 달릴 수 있지? 그 감탄할 때가 있어. 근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. 그건 만든 거 아니야. 우리 육체는 그거 1억 배의 신비체야. 우리는 감히 만들 수도 없는 거라고, 그지? 그거는 우리가 잘 쓰기 위해서 무슨 연장 하나 만들어 쓰는 거라고. 그래서 절대로 그런 기계 같은 거, 뇌정보가 만든 거에 기죽으면 안 돼. 그건 무식해서 그런 거라고. 기 살아야 돼. 그래서 너희들이 잘 살 수 있는 일이 열리기를 바라겠어. 그래서 오늘 강의는 그거야. 유전정보의 강은 계속 흘러간다. 이게 가무냐. 옛날 어른들은 핏줄이라고 그랬어. 핏줄. 핏줄이라 그런 말 알아들었지? 우리 가문, 우리 핏줄 뭐 그랬잖아. 그게 유전정보야. 알았지? 이것을 내가 점점해서 많아지면 그게 결국 나 창조도 되고 가문 창조도 되고 지구 창조도 되고 우주 창조도 되는 거야. 알았어? 그러니까 이 점을 잊지 말고 좀 자존심을 가지고 살자고.